배 물 담으면 안 되니까는 넣어놓을게요. 지금 새벽이라 이슬이 좀 있을 거예요. <laughs> 좀 놀게 한 다음에 해야 되겠어요. 넣어야 되겠어요. <laughs> 오, 이 새끼야. 왜 그래? <laughs> 아유, 너 어디 가냐? 이 아가씨 어디 가? 응? 이리 오세요. <laughs> 어이구, 이 꼬라지 좀 보세요. 한 살 된 꼬라지. 아니, 한 달 된 꼬라지가 있네, 이놈들이. 응? 어, 이리 와. 넌 왜 자꾸 오줌만 싸냐? 배 물 담으면 안 돼, 이리 와. 이슬겨. 이리 오세요. 어. 예. 어이구, 어이구. 요놈들이 한 살 됐어요, 한 살. 아이고, 저 꼬라지 좀 빠져가. 설거지 한다고 막 수세미 가져가고. 오요, 오요. 아픈 어디 있어, 아픈 애. 응. 어이구, 어이구, 야, 이 새끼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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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이 새끼. <laughs> 야, 너 이빨 다쳐. 야, 너무 그러면 안 돼. 야, 이빨 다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야, 이빨 다쳐. 너무 막 그 물고 하면 안 돼. 이빨이 피나. 야, 이빨이 피나. 이빨이 나와. 새벽에, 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새벽 1시에 막 나오느라고 신발도 짝짝으로 신었어. <laughs> 여러분들, 아유, 아유. 너네들은 재밌게 노니까 안 되고, 우리 꼬부리. 응, 여기 있다. 얘는 혹시 배에 물이 날까봐 얘는 관심 가져줘야 돼요. <laughs> 발에다 양발을 놨더니 좀 불편한 거야. <laughs> 아픈 상처 막 긁으면 안 되니까 저렇게 다리에다 묶어놨는데 하나하나 풀어버리고, 옷도 어제 다 풀어버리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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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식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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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켜, 예, 시켜, 예, 시켜. <laughs> 아유, 씨, 참말 내가 환장 죽겠네, 지금. 이제 새벽 한 3시 정도에 또 불 떼야 되겠죠. 근데 사료를 주면 좋은데, 어려가지고 아직 사료를 보다는 밥을 더 잘 먹구만요. 이게 사료 주면 좋다고 하는데, 사료보다는 이걸 더 잘 먹어요. 그 밥을 아침에 또 그 고기 넣고 햄 넣고 계란 넣고 또 끓여줘야 되죠. 가마솥 저기 있죠? 아유, 개 네 마리 그 한 저녁 내내 이거 24시간 비상상태예요.
야. <laughs> 자, 아픈 아이는 이렇게 가마솥 앞에서 이렇게 있을까? <laughs> 왜? 이제 그만 들어가자. 나도 자야지, 너희들. 왜? 응. 여기가 어제 좀 오줌 좀 쌌구만. 이거 다시 다 갈아주고, 네. 새 걸로 갈아줄게요. 예? 고슬고슬하게. 깨끗한 이불 깔아줘 놨어요. 이제 자, 이제. 나도 자야지. 조용해! 아프니까 자, 너. 어? 자세요, 이제. 이불 깨끗하게 깔아주세요. 자, 아야. 아이들 밥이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. 영양, 현미, 귀리, 또 열 몇 가지가 들어간 건데 그 기억을 못 하겠네요. 예, 맛있게 끓고 있죠? 요 밥까지 끓여놔야 오늘 하루 일과가 끝납니다. 점심에는 이제 저희 어제 수술한 애기 이렇게 주사 또 놔줘야 되고요. 항생제 굶지 말라고. 하루 24시간이 부족하네요. <laughs> 맛있겠죠? 보글보글 끓여가지고 사료랑 같이 요거랑 주려고 그럽니다. 근데 얘들이 사료를 잘 안 먹고 요 밥을 잘 먹네요. 얘네들 깨어날까봐 큰 소리도 못하고 말도 저건저건 합니다. 아유, 이놈 새끼들 참말로 그냥 내가 죽겠네, 이놈 새끼들 때문에. 아유, 발소리도 지금 안 나게 사마사마 걸어야 돼. 얘네들 깨어나니까는.
얘 따뜻한 물로 세수 좀 씻겨줘야 돼. 저봐. 더러우니까 막 간지.
지금 안 돼. 애들 물 담그면 안 돼. 지금 얘네들 아침 먹고 난 이게 흔적입니다.
몸이 못 움직이네.
졸려서 그래. 아휴,
몸이 못 움직여. 그래, 잘 걸어가.
아침한 이게 흔적입니다. 이놈들 먹고 한숨 자고.
뚱뚱하네. 글로 돌려.
예, 또 한 마리 오네. 하루 24시간이 부족합니다. 아휴, 이게 다 치우고 설거지하고, 예, 얘들 밥 먹을 식사 준비하고, 여기 얘들 밥 먹을 식사 준비하고요. 지금 여기 가마솥에다 식사 준비 끓이고 있고, 우리 석류가 어제 옷에다 오줌 싼 거 이거 빨아가지고 또 널려서 또 말려야지 또 얘 입히고요. 저놈들 또 먹네 저거. 하루 24시간이 부족하네 저거. 아이고 이놈들. 아침 새벽 1시 반부터 그냥 저 아침에 이렇게 흔적을 다 해놓은 게 그냥 엉망으로 해놓고 지그들 자고 다시 나와서 지금 아침 두 번째 <laughs> 먹고 있는 거예요. 에휴. 빨래 다 해놓고요. 지금 얘들 밥 준비, 식사 준비하고, 예. 그리고 아픈 애는 여기 거의 잠자고 있고요. 깨어나니까는 안 돼요. 이제 얘네들 밥 다 차려주고 조금 이따 이제 저도 밥 먹어야 되겠네요. 시간이 없네요. 아유, 하루 20시간이 <laughs> 너무 바빠요. 요게 걸레받이 오늘 아침에 시공했습니다. 나무로 개놨더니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걸레받이로 강아지 못 나가게끔 시공했습니다. 예, 아침에 개밥 주고 아교 빨고 밥 끓여놓고 애들 지금 밥 끓이고 있는 중이고, 그리고 걸레받이 못 나가게끔 해놨습니다. 하루 24시간이 부족합니다. 이놈 새끼들.